잠시만요. 이거
네. 네. 우리 한국 갈 수 있겠죠?
네, 가지고 계시네요.
길이 없어졌어요.
이게 길이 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저희가 어제 먹었던 소고기집은 여기입니다.
눈이 또 살벌하게 오더니 또 길이 없어져 버렸네.
어이구.
길이 없어져 버렸네.
근데 운전하기 진짜 힘들겠다.
되게 마쇼. 호이.
여보, 왜 글로 가요?
돈키호테.
돈키호테 이쪽이에요.
이쪽이잖아.
이쪽이에요.
이쪽일 텐데.
이쪽이에요. <laughs> 우리 여보는 방향 감각이 조금 없어요.
흐흐흐흐. 흐흐흐.
갑자기 건너길래 깜짝 놀랐어요.
흐흐흐. 징기스칸을 드실 분들은 꼭 예약하세요.
네, 저희는 어제 예약을 안 해서 여기로 왔지만,
한, 한, 한 여덟 군데 갔다가 다 빠꾸 먹었어요.
근데 여기 되게 맛있었어.
네.
와, 엄청난 걸 봐버려가지고.
안 보이는데, 여기서?
아, 그렇네. 까마귀가 막 미친 듯이 날라왔어요. 아, 저 차인가 본데?
음스, 음스 쓰레, 음스 그거 수거 차량 아니에요?
아, 음식물 수거 차량을 따라간다.
음스 수거 차량인 것 같아. 우와!
내가 이걸 봤다니까?
방구차다, 방구차, 거의.
우와.
와.
우와.
이야.
아니, 무슨 피리 부는 사나인가요?
이야. 우리 방구차에 따라가는 애기들 마냥.
네. 어, 그러니까 무서웠어요. 앞에는 엄청 추워 보이는 애가 뛰어오고 있어요.
아니면 그냥 교자만 시킬까봐.
어, 나 밥 먹을래. 밥 먹고 싶어.
아, 먹을 거야?
맛있어. 어.
이게 교자 정식이고.
어.
라멘 하나 먹을까?
그래. 그러지.
아니야, 난 교자만 먹을래. 교자 정식이랑 교자가 나왔습니다. 한 다섯 개 육천구백 원 정도 하고요. 교자가 나오니까 참을 수 없어서 맥주를 시켰습니다. 사실 맥주와 교자는 어쩔 수 없는 세트이기 때문입니다. 맛있습니다. 요 완봉. 저희는 교자랑 맥주 한 잔 먹고 나왔고요. 얼마 나왔어요?
어, 이천백육십 엔 나왔어요.
에고 비싸네. <laughs>
<laughs> 음, 그렇죠.
네, 그러면 메가 돈키호테로 가보시죠.
그렇죠.
아이, let's go.
사실 저는 화장을 많이 거의 안 해서 화장품에는 관심이 없어요.
와, 신기한 게 되게 많아요.
또 유명하거든요.
그거 유명한 거예요?
비타민 C, 이제 기미 없애주는 건데 박스가 없네요. 안에 든 게 없네. 그냥 벌써 박스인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사요?
가서 달라고 주겠지. 차이가 보면은 천이백 엔, 사천삼백 엔, 사천사백 원이 있는데 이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걸 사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거는 열날 때 붙이는 거거든요.
어, 하나 사가보자.
열날 때? 근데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른용인 것 같으니까.
사백사십팔 엔. 어, 궁금한 것들.
타키캣 너무 유명하니까.
두 개 더 담.
장사할 거야, 나가서.
어, 장사 좀.
하나만 더 담아.
우리 여보가 방금 춤을 췄어요. 여보, 앵콜 공연 보여주세요. 앵콜 공연. 앵콜.
히히. 이만큼 샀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구만요. 이만큼 샀습니다. 삼십오만 원. 지금 저희가 구매를 이만큼을 했고요. 지금 한 네 백, 네 팩 나왔어요. <laughs> 초반에 삼십, 면세해서 삼십사만 엔 정도, 아, 삼만 사천 엔 정도 나왔고, 칠 퍼센트 할인 쿠폰 받아가지고 이만 구천 엔까지 까졌고, 그리고 이제 사 층에 오셔가지고 결제하시면 그냥 면, 면세도 한 번에 되니까. 오늘은 아침부터 눈이 펑펑 오는 홋카이도입니다. 아니, 삿포로입니다.
예.
아, 세상이 하얘져 버렸어.
어, 그냥. 아, 아니요.
아영.
아니요.
비고 있고 우리 이제 집에 가요.
네, 간다. 안녕.
꽤 길어요. 역에서부터 공항까지 가는 길이 꽤 깁니다. 저희는 지금 시간이 남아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중간에 로이스 초콜릿 월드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이런 약간 우리가 아는 로이스 생성 과정이 다 나오는, 우와!
보이시나요? 초콜릿. 슝. 초콜릿. 아이 귀여워. 초콜릿. 초콜릿. 뭔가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뭘 사올까요? 뭔가 잔돈도 받고요. 이거 더 주세요 하고요.
카라멜 소프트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유, 맛있게 드세요.
이게
얼마?
콘으로 사고 싶었는데 콘은 안 된대요, 카라멜은.
왜요? 아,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컵으로만 샀어요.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음. 저희 커플이 성향이 이렇게 다릅니다. 여기는 아이스 캐러멜 아이스크림이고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
음. 아, 괜찮아.
일본은 이렇게 담아주더라고요.
살이 찌는 지름길입니다.
네. 근데 다시 체크인 해보러 갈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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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수화물 붙이고 왔는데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앞이 안 보임. 이제 탑승 수속하러 갑니다. 눈이 와서 비행기가 뜰지 모르겠어요. 큰일 났네. 우리는 공항에 들어왔고요. 배고파가지고 바로 밥 먹으러 왔어요. 근데 여기에 스프카레가 없어요. 결국 스프카레는 못 먹고 떠납니다. 한국에서 스프카레 맛있게 하는 집 있으면 알려주세요. <laughs> 여기는 가게 이름이 스즈하나라는 집이고요. 저는, 아, 도니는 연어 게덮밥 정식으로 시켰고요. 저는 마구로 참치 먹고 싶어갖고 참치덮밥 정식으로 시켰고, 빠질 수 없는 삿포로 클래식. 마지막 삿포로 클래식입니다. 그.
여기 아카미.
제가 아카미를 좋아합니다. 오토로보다 좋아합니다.
음.
사람 이래가. 참치덮밥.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진짜 엄청난 아카미인데? 먹겠습니다. 음, 살이 이게 천장과 혓바닥으로 누르면 부서지는 살이야.
좋습니다. 또 완봉했습니다. 얘는 도니는 거의 설거지를 해요, 항상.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공항을 둘러보러 갑시다.
비행기가 연착돼서 심란한 유진입니다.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보내주세요. 우리 집 같은이에요. 여기는 삿포로예요.
이건 이 절이에요?
집에 보내주세요. 갑니다. 약 한 시간 연착됐어요.
어우, 냄새. 기름 냄새 너무.
비행기가 연착되고 짐도 늦게 와가지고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인데도 공항입니다. 집에 들어가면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삿포로 여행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